네, 이번에는 저번에 이어서 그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좀 해볼 수 있을까를 고찰해 보도록 하죠. Potential 얘기는 했죠? 자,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나 들어볼게요. 예시로 마찰력과 관련된 거예요. 마찰력인데 마찰력 자체는 보존력 장이 아닙니다. 이것은 이것은 이렇게 얘가 뭐 이러, 뭐가 이렇게 움직이면 다르고 이렇게 움직이면 달라서 이게 안 된다고 지금은 이해도 돼요. 그래서 마찰력이라는 건 이렇게 돼요. 자, 마찰력이라는 것을 조금 해보면 우리가 어떤 뭐 여기 토막이 있다 그러면 여기 내가 F를 이렇게 간다고 해도 반대로는 이거와 이거의 경계라는 건 인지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인지라는 걸 하는 거지 그 외에는 없습니다만, 우리가 그렇게 편의상 그런 인지라는 걸 빌려온다면 이거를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끌 거예요. 끌면은 공기 볼모 빼고 하면서 끝, 끝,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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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 하면서 이렇게 되죠. 얘가 이렇게 당기는 것처럼 느낀다고 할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적을게요. 그냥 얘가 friction이라 해가지고 얘가 움직이는 거 관련된 건 kinetic energy예요. 네. Again, kinetic friction인데 그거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다면 엔에이, F는 엠에이 쓴 거예요. F는 엠에이. 여기 있는 걸 그대로 해봅시다. 힘들이 모두 일정함으로 가속도가 일정하다. 상수라는 거고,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하는 겁니다만, 여기에서 좀 에너지 자체가 이분의 일 엠비제곱 뭐 이런 걸로 넣어주면 에너지 삘이 나잖아요. 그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이분은 이거를 이러, 이거랑 결합을 시켜봤다고 합니다. 뭐랑 결합을 시켜봤냐? 그 말 그대로 비제곱이 좀 들어간 거랑 결합을 시켰다고 해요. 이런 걸 쓸 수가 있어요. 우리가요. B, F 제곱 비아이에 이에이디 뭐 이런 게 있었죠. 델타. 그래가지고 이런 게 있었죠.
얘는 그 이게 일 차원 운동이라면 간 거리라고 그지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넣게 되면 A를 소거하는 거죠. 그럼 이런 걸 얻을 수가 있는데 F 테타 D 라고 하는 거는 이분의 엠비제곱 이거죠. 비에프 제곱 에이비아이 제곱이고 그냥 이런 걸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아주 재밌는 건데, 원래는 F로 가야 할 법한 게 원래 이게 없다면, 이게 영이라면 이렇게 돼야겠죠. 우리가 아는 그것대로 W인 것이 이렇게 그대로 돼야 될 텐데 얘가 W가 어떻게 돼요? 나누어지죠. 얘는 순수하게 mechanical한 거예요. Mechanical. 잘 들어. Mechanical. 이건 순수하게 mechanical한 거예요. 그냥 있는 거죠. 뭔가가 운동을 하거나 이렇게 있으면서 mechanical하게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근데 뭐가 있어? 뭐가 외력이 있죠. 얘들이 이 계에 대해서도 외력이라고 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보자면 이 외력 쪽으로 얘가 나누어집니다. W가. 그것이 합해져서 얘가 돼요. 라고 하는 고찰을 얻어볼 수 있어요. 그런데 한편 여기서는 우리가 편의에 뭐 potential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나중에는 그냥 아예 대놓고 만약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거예요. 이거 여기는 보존 쪽. 잘 들어요. 보존 쪽으로는 그 자체로 보존인 성분으로 얘가 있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얘가 얘가 M이 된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플러스 델타 U 할 수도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비보존 이야기가 나와 있는 거예요. 비보존. 그러니까 우리가 한 일이 보존과 비보존이 나누어지는데 우리가 비보존은 보통은 potential로서 이게 없기 때문에 그냥 날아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, 이거는. 근데 이거 자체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자율자재적으로 이런 거 있죠. 이런 것처럼 M 여기 보이죠? 이런 것처럼 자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친구예요. 보존이라는 의미에 있어서는 얘가 이렇게 변하지만 비보존은 그냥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하는 거예요. 얘는 있으면 그대로 있어요. 그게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뒤에 이어서 해보도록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일반 물리 수준이든 아무튼 정말 총론적으로 총론적으로 그렇게 우리가 에너지 보존 얘기를 일반적으로 아울러서 해보는 것을 이제 해보도록 하죠.